너와 함께 있는 사진을 봐도 오늘은 가지마.
쿠어앵님 반갑습니다. 음. 어, 저가 오늘 잘 안돼. 아, 집중하자. 어, 최강두산 브이오, 어, 반가워. 음흠. 낮에는 뭐 돈 법니다. 예. 낮에 돈 벌고 유튜브도 좀 업로드하고 이메일도 좀 보내드리고. 테란, 아, 예, 알겠습니다. 음. 빠기 제트리 반갑습니다. 일단 해, 예. 저거 있네. 배틀넷 아이디도 예, 오랫동안 안 쓰면은 예, 없어집니다. 나초야, 아이, 참. 니초 찡아. 비제한지 제가 오 년 좀 넘었죠. 예. 문 열어달라고, 예. 상 받은 적 없습니다. 예. 오 년에도 별로 인지도가 없네. 어, 아, 메이저 비제이로 가는 길은 상당히 멀고도 머네요. ladder 오만 판이요. 그거는 예, 팩트가 아닙니다. 예. 부엉이 할배, 어, 반가워. 우와. 문 열 줄 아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열어달라 합니다. 예. 어. 영 안 열어주면 지가 엽니다. 예. 테일즈 위버요? 아니요, 저는 게임, 그 테일즈 위버 뭐, 랩 올리는 게임인가요? 저 랩 올리는 게임은 절대 안 해요. 예. 예.
바람, 글쎄요, 바람은 그렇게 많이 안 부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도이야 잘 쓰냐님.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멘탈, 아, 예. 그저 요즘에 그 하는 거 많이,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요즘앱은 별로 생각이 없어요. 야구 좋아하긴 하는데, 뭐, 이번, 어, 이번에는 야구를 한 경기도 안 봤네요. 고양이 털 많이 빠집니다. 어. 돌프, 어, 반가워. 어, 지오바나 엠 백사, 어, 반가워. 예, 저는 이제 롯데 팬인데, 아, 롯데가 좀, 좀 지켜보다가 나중에 이제 상위권 좀 가면은 플레이오프가 좀 기대될 때 그때 좀 챙겨볼라 했는데 영 빠지더라고, 뒤로, 예, 뒤로. 말차 곧보 도이님 반갑습니다. 어, 솔바라님 반갑습니다. 굿 에이치제이 오육님 반갑습니다. 예, 어, 예, 그럼요. 저는 뭐 휴무가 뭐 따로 많이 없고, 예, 요새는 뭐 연말이고 이제 크리스마스고 하다 보니까 또 하루씩 좀, 좀 쉬게 됐네요. 젤라핀님 안녕하세요. 예, 어, 예. 저도 부산입니다. 켄준아. 아당님님 안녕하세요. 예, 아, 서울인가요? 예, 저는 부산입니다. 해운대는 좀 멀어요, 저희 동네에서. 예, 한 십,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아, 깝도이 이거 맛있죠, 거기. 비, 내일 오전까지 비 온다는 뭐, 예, 아까 일기예보를 본 것 같습니다. 고양이는 경기도의 한 저 식당 구석에서 이제 딱 둘이 붙어 있는 고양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예. 어미 잃은 고양이 둘이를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나초 봉지에 둘 다 중성화, 예, 시켰습니다.
춘천이요? 아, 뭐 그래, 춘, 춘천하면 닭갈비죠. 예. 중성하면은 뭐 잘 뭐 싸우진 않습니다. 예. 뭐 장난삼아 이렇게 뭐 치고받고 하는 건 있는데 뭐 잠깐 잠깐씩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그리고 뭐 그 중성화를 안 하면 질병이 또 암컷은 좀 잘 걸려서 또 중성화를 또 하기도 해요. 그리고 또 새끼 고양이를 또 낳으면은 많게는 여덟 마리까지 낳기 때문에 또 여덟 마리까지 또 다 키울 수는 또 없지 않습니까? 약간 경제적인 부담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믿을 만한 사람이 없어요. 고양이를 키워줄 만한 믿을 만한 사람도 없고, 그래서 저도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중성화를 하는 게 더 뭔가 이점이 많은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아낌없이 어, 이렇게 사랑을 주고 있다 해야 되나? 뭐 그렇습니다. 근데 내가 히드라의 양쪽 세우는 이 플레이만 해도 내 거의 승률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 Korean Shorthair입니다. 예. 뭐 한국 길고양이죠. 예. 검은 고양이는 수컷, 치즈색 고양이는 암컷입니다. 피카츄. 코를 저렇게까지 쳤는데 반응이 없으면은 저 친구는 조금 예, 어. 하악 늦게 봄. 어, 하악. 예. 또 하악이라는 걸 또 하네요. 그죠? 하악. 늦게 봄. 하악. 하악. 늦게 봄. 하악. 자, 이 정면 들어오면서 이 견제가 확 들어, 동시에 들어오는 그런 전술, 그런 전술 조심해야 되고요. 야, 일 help로 와야지. 야, 어디 가노 저거. 일 help로 와야지. 어디? 어디 가노 저. 자, 미니맵 잘, 예, 미니맵 잘 보고, 미니맵을 잘 보고 있다가 한번 견제가 오면 바로 피해줘야 되겠죠?
아, 좀 빡신데, 좀 빡신데요. 좀 빡신데요. 좀 빡신데요. 빡신데, 맞긴 맞겠네. 빡십니다. 어, 나초징, 나초징, 나초징 견제, 나초징 견제. 나초징의 견제가 더 무서워요. 이럴 때는. 아, 예. 얼추, 예, 얼추 막는 그림. 얼추 막는 그림이요. 오케이. 아, 막아주는 그런 부분. 자, 그렇게 하면서 미니, 예. 견제 조심. 아, 예. 털어줬습니다. 시원하네. 예, 견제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오는 그게 견제가 그게 무섭습니다. 예. 미니맵을 잘 보고 있어야 돼요. 자, 아홉 시. 어, 아홉 시가 지금, 예. 인기가 엄청 많네요. 예, 그죠? 예. 인기가 많아요. 적극적인 help. 자, 요서 만약에 견제를 한번 당한다. 그러면 바로 게임이, 어, 완전 역전이 돼버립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커널. 아, 예. 완전 개판 났네요. 자, 이게 저그 쪽으로 지금 견제가 안 들어가서 저그, 예, 저그들이 지금, 예. 저가 지금 상대 물량이 많이 튀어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게임이 지금 상당히 어려워졌다. 어, 그 완전, 완전 다 갈아놨던데. 씨. 자, 이거, 예. 자, 커널 저 러쉬를 할 건데 최대한 구석에다가 해주는 게 좋고, 럴커가 있으면 좋아요. 럴커가 있으면은 커널이 되게 오래 갑니다. 어, 커널에 타고 넘어가서 lurker burrow 해버리면은 어느 정도 보호를, 보호가 되면서 커널이 그대로 상태 유지가 되면서 계속 갈아타고 갈 수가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되죠. 공격을 어떻게 가냐, 여기서. 미니맵 계속 보고 있는데 왜 그 안 오냐, 왜 그 저 견제가, 어? 희한한 놈이네 이거.
피카츄. 자, 약간 어, 좀 스릴 있죠? 어, 제발 몰랐으면 좋겠다. 기도하면서 깜짝 놀래보죠, 그죠? 여기서 이게 뭘까? <laughs> 우와. 하지만 괜찮아요. 무한 리필이니까요. 예. 아, 이거 무, 무한 리필 요 매연어라고 하나요? 예, 무한 리필 요 매연어. 순식간에 저희가 정리되면서 오케이. 네, 순식간이죠. 예. 어, 그 내려가 뭐하노? 네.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 네, 뭐 견제가 절대 안 들어오네요, 근데. 네. 엘리 요메연어. 자, 엘리 되면서 상당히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그런 어, 저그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열한 시도 지금 넥서스가 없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물량이 상당히 어, 없을 겁니다. 상당히 그 레벨 후의 차이가 느껴지는 그런 상황을 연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 예. 아. 상당히 고요미하네요.
Good. 음. 아, 순식간이네, 마. 어? 자, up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테이크. 고맙습니다.
오늘만 가지마.
네. 감사합니다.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자, 마이 에스제이에이치 구공공구님, 케이뿅님, 청소기 루저님.